안녕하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프리덤 뉴스 발행인 김기수입니다. 우리 신중국 연방 회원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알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제가 오랫동안 좀 많이 지켜봤는데, 이분들이야말로 우리 광화문에서 태극기 들고 우리 대한민국 법치 수호를 위해서 외쳤던 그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과 생각이 똑같다, 이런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중국 공산당의 그런 통치가 아니라 그야말로 법치를 원하는 겁니다. 법대로. 중국에 지금 제대로 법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 오신 이분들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여기 오늘 많은 대한민국의 유튜브 선생님들이 오셨는데 저와 함께 이분들을 따뜻하게 한번 맞이한다는 뜻으로 앞에 계신 분들이 박수 한번 쳐주시죠. 박수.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우리가 이분들이 중국 공산당의 폭로, 중국 공산당의 통치 밑에서 신음하는 힘없는 인민들의 해방을 위해서 그날이 올 때까지 투쟁하시겠다고 해서 혁명에 동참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무슨 권력의 욕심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건 전혀 아니겠죠. 이분들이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고 무슨 내가 권력자가 되겠다고 오늘 이 뜨거운 봄볕 아래서 이렇게 서 있는 건 아닐 겁니다. 중국에서 정말 고생하고 중국 통치를 몸으로 실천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공산당이 뭔지, 정말 공산당이 뭔지에 대해서는 우리들보다 몸으로 느끼고 몸으로 먼저 그것의 문제점에 대해서 가장 뼈저리게 느끼고 공산당 타도를 위해서 이렇게 떨쳐 나선 겁니다. 굉장히 용기가 있는 우리 중국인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역시 몇 년 전부터 7년이나 됐죠. 2016년부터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이고 서울시청이고 우리가 전국 방방곡곡에서 깃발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 헌정체제를 지키고 있고요.
그 대한민국 헌정체제 하에서 이분들이 자유롭게 정치적 의견을 발표할 수 있도록 우리는 같이 이분들 손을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이렇게 많이 오실 줄 저는 몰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프리덤 뉴스라는 신문사를 2016년도에 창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극기 집회 때 제가 7개월 동안 종이신문을 8면짜리 125만 부를 발행을 해서 전국에 뿌렸습니다. 정말 언론에 중요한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어요. 그 역할을 오늘 여기 와 계신 유튜브 선생님 여러분들이 대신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 계신 유튜버 분들에게 우리 중국인 분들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중국 공산당은 중국에는 혁명의 아버지 손문 선생이 있었습니다. 손문 선생은 중국 공산당에서도 무시를 못합니다. 그런데 천안문 광장에 손문 선생이 사진이 걸려있지 않고 모택동 사진이 아직도 걸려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혁명의 역사가 왜곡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은 아직도 혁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신해혁명이 있은 지 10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중국은 미완의 혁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손문 선생의 정신을 중국 공산당도 어렴풋이 받아들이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청왕조가 무너지고 나서 중국 공산당 왕조가 새로 들어섰어요. 이거는 청왕조보다 더 잡탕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국 혁명을 위해서 우리 관심을 중국 혁명을 위해서 이렇게 깃발을 드신 분들을 위해서 한국 국민들이 격려를 해주고 해줘야 됩니다. 이거 얘기는 정치인들이나 지도자들은 외교관계 때문에 이렇게 참 말하기가 어려운 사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민단체들은 앞장서서 이분들 손을 좀 잡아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북한 주민들에게 대해서 북한 인권운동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북한 인권운동이나 우리 중국 인민들의 인권 정말 거기도 못지않게 심각합니다.
상해에 가면은 상해 시민이 아니면 상해 시민끼리 결혼 안 하면은 상해에 있는 좋은 학교에 애들 학교도 못 보냅니다. 엄연히 차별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공산당입니까? 공산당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래서 우리 신중국 연방이 완성될 때까지 한족, 우리 몽고족, 우리 저기 조선족, 우리 장족, 뭐 여러 가지 이런 중국의 민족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야말로 신중국 연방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투쟁할 때 동아시아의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때 가서야 저 파주 철책선, 파주시에 있는 그 철책선들이 걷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대륙에 자유의 물결이 없는 이상은 우리 통일은 그냥 공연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인민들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저 휴전선을 무너뜨리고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키는데 우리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더구나 우리 대만인들 그리고 또 일본인들 이렇게 우리가 자유에 각성한 우리 세계 시민들이 우리 힘을 합쳐가지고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를 종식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온건한 투쟁으로 합법적인 투쟁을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중국 공산당 종식을 위해서, 중국의 종식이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중국의 종식은 아닙니다. 저희는 중국을 존중합니다. 중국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종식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에 있는 한은 정치적 주장으로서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종식시켜야 된다. 그 일당 독재가 종식돼야만 북조선의 저 신음하는 19세기에 살고 있는 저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 중국인들의 도움이 정말 절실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중국인들이 오늘 이 자리에 신중국 연방이라는 깃발로 섰지만 그리고 신중국 연방을 이끌고 가는 구원구이 선생이 체포가 돼서 지금 오늘 이슈가 크지만은 그것보다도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야말로 무슨 정치적인 의도나 어떠한 사심도 없이 정말 자유를 위해서 자유를 갈구하고자 대한민국에 오신 분이고, 나 혼자만 자유를 누리기가 못해서 오늘 힘을 합쳐서 자기 희생을 무릅쓰고 오늘 이 자리에 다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다 같이 구호를 한번 하고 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호를 한번 하겠습니다. 한국말 하실 줄 알죠?
네.
중국 공산당 종식시키자 이렇게 하면은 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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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해주세요. 자, 중국 공산당 종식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종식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